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십자가 군병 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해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다윗이 부하들과 함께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아말렉 사람이 이미 남부 지역과 시글락을 습격하고 떠난 뒤였다. 그들은 시글락에 침입하여 성에 불을 지르고 여자를 비롯하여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어린아이나 노인 할 것 없이 사로잡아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끌고 갔다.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성읍으로 들어와 보니 성은 불타버렸고 아내들과 아이들이 모두 사로잡혀 갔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목 놓아 울었다. 모두들 더 이상 울 힘이 없어 지칠 때까지 울었다. 다윗의 두 아내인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인 아비가일도 사로잡혀갔다. 군인들이 저마다 아들, 딸들을 잃고 마음이 아파서 다윗을 돌로 치자고 말할 정도였으니 다윗은 큰 곤경에 빠졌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말하였다. 어서 나에게 에봇을 가져다 주시오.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 가져오니 다윗이 주님께 문의하였다. 제가 이 강도들을 추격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틀림없이 따라잡고 또 틀림없이 되찾을 것이니 추격하여라.
왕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사무엘서 자, 다윗의 본거지가 불타고 자신과 부하들의 가족이 다 사로잡혀가는 일생일대의 최대의 위기를 만난 다윗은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습니다. 위기 앞에서 다윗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요. 오늘 본문 8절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주님께 문의하였다. 제가 이 강도들을 추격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틀림없이 따라잡고 또 틀림없이 되찾을 것이니 추격하라. 다윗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반면 사울은요, 위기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물었으나 하나님이 전혀 대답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하나님 나라의 리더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왕의 뜻, 왕의 의중을 잘 분별하는 사람이 리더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리더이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리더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뜻을 백성에게 전달하였는데, 자, 이 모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세가 바로 리더였죠. 리더십을 가졌습니다. 근데 이 모세의 리더십에 미리암이 대항을 하는데요. 이 이야기가 자, 민수기 12장에 나오는데요. 민수기 12장 1절에서 9절, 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데리고 왔는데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가 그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다고 해서 모세를 비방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을 주님께서 들으셨다. 모세로 말하자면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겸손한 사람이다. 주님께서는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당장 부르셨다. 너희 셋은 회막으로 나오너라. 세 사람이 그리로 나갔다. 주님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 내려오시어 장막 어귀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셨다. 그 두 사람이 나가서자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의 말을 들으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나 주가 환상으로 그에게 알리고 그에게 꿈으로 말해줄 것이다. 나의 종 모세는 다르다. 그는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그와는 내가 얼굴을 마주 바라보고 말한다. 명백하게 말하고 모호하게 말하지 않는다. 그는 나 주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두려움도 없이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자, 모세가 가지고 있는 그 리더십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모세가 그것을 통해서 리더십의 권위가 세워집니다. 자, 리더는요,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참모들이 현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대통령에게 제안을 하죠. 그러니까 최종 결정은 리더, 대통령이 내리고 결국 그 책임도 리더가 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더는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무엇이 현명한 결정이고 무엇이 여러분 올바른 결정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결정이 현명한 결정이고 올바른 선택입니다. 자, 하나님 나라 리더십의 핵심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즉 하나님과의 소통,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의 본질이지요. 자, 하나님이 사울에게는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말씀하셨고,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지만 다윗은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습니다. 누가 리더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다윗이 리더이지요. 자, 하나님이 사울에게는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다윗에게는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리더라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시는가? 자, 첫 번째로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팔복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신 마음이 청결한 복이 있도다. 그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자, 시편 24편 3절입니다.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며 누가 그 거룩한 곳에 들어설 수 있는가? 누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맺을 수 있는가? 4절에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을 가진 사람.
그 마음이 청렴하고 그 마음이 해맑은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누가 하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시는가? 충성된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시편 25편 12절에 주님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가 선택한 길을 주님께서 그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길을 밝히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왜 모세와는 직접적으로 얘기했느냐? 자, 오늘 민수기 12장 7절에 그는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자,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여 주십니다. 자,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하나님과의 깊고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짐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하나님 나라의 리더가 되시고 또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신실하게 충성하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에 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시는 모세와 같이 다윗과 같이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